안녕하세요, 보배드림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BMW 328i입니다. 2014년식으로 현재 주행거리 약 4만 킬로대를 운행한 차량입니다. 18인치 휠타이어 보시겠습니다. 엔진룸 보시겠습니다. 실내 보시겠습니다. 메모리 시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핸들 리모컨 보시겠습니다. Paddle shift가 적용되었습니다. 시동 걸어보겠습니다. 계기판상 주행거리는 42,155km입니다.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가 적용되었습니다. 선루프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보시겠습니다. 뒷좌석 에어 벤트가 적용되었습니다. 트렁크 보시겠습니다. 이상 보배드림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